자, 2020년 11월 고1 영어 모의고사 32번 내신 대비 해설 강의를 시작할게요. 자, 이 글은 이제 메디치 효과에 대한 얘기를 다루고 있는데, 메디치 효과라는 것은 지금 기업에서 많이 사용하는 경영 기법인데, 여러 가지 다양한 배경과 직종의 사람들을 모아서 아주 상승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창의적인 일을 만들기 위해서 이 메디치 효과를 말해주고 있는데, 이 글은 소재가 바로 메디치 효과에 대한 내용이야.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비즈니스 컨설턴트 상담자인 프랜시스 조나스는 describe 하면 기술하다 이런 얘기지. 기술하다 또는 묘사하다. 이 메디치 효과를 뭐뭐로서 기술하고 있다. Emergence 출현이죠. 출현. 자, 무엇의 출현이냐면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의 출현으로서 기술하고 있다. 언제? 다양한 배경과 discipline은 학문이라는 뜻이야. 다양한 학문들이 come together 서로 결합할 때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이 출현한다라는 것으로서 메디치 효과를 묘사하고 있다. 요거 빈칸 채우기 조심하고. The term, 이 용어는 is derived from 하면 뭐뭐로부터 기인하다 이런 얘기야. 뭐뭐로부터 기인하다, 유래하다. 15세기의 메디치 가에서 기원한다. 메디치 가라는 건 이탈리아 피렌체에 있는 굉장히 부유한 가정이었는데, 이 당시에는 예술가들은 굉장히 가난했기 때문에 부유한 사람들의 후원을 받아. 그래서 후원을 받아서 그들이 그 부유한 사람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주고 서로 상생하는 관계가 있었는데, 이때 메디치 가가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보겠어요. 이 메디치 가는 usher in 하면 이거는 뭐뭇을 시작해 하다는 얘기죠. 르네상스 시대를 도래시키는데, 시작하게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다 그런 얘기지. 뭐뭐 함으로써, 함께 모음으로써 예술가들과 작가와 다른 창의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을 결합시킴으로써 전 세계에서. Arguably 하면 틀림없이 이런 얘기야. 분명히 르네상스는 바로 이런 결과에 따른 얘기죠. 그러한 아이디어의 교환의 결과였다. 이거 조심하고, 뭐뭐 사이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집단들 사이에서 in close contact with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서로 다른 집단들 사이에 아이디어를 서로 교환함으로써 발생한 결과가 르네상스다. 이거 정의해주고 있어. 자, 친숙하게 들린다고요? 이런 얘기지. 사운드 다음에 형용사가 와야 돼. If we unable to 뭐뭐 할 수 없다면 이런 얘기. Diversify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다각화하다라는 얘기야. 다양하게 하는 거지. 당신의 재능과 기술을 당신이 스스로 다각화시킬 수 없다면 having others around you, 동명사 주어야. 자, to compensate는 보충하다 이런 뜻이지. 보상하다, 보충하다 이런 뜻이야. 여기까지 보면 자, 그렇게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당신 주변에 다른 사람들을 갖는 것은, 두는 것은 이런 얘기야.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이야. 부족한 점을 보충하기 위해서 당신 주변에 다른 사람을 두는 것은 might very well, 아마도 do the trick 하면 아주 상당히 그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야. do the trick 하면 도움이 되다 이런 얘기죠. 자, believing that, 여긴 분사구문으로서 주어는 조한슨이 주어가 되겠지. 자, 뭐뭇을 믿었기 때문에 as he believes 이렇게 바꿔도 돼. that 이하라고 믿었기 때문에 모든 아이디어들이 come from 나온다는 얘기야. 자, 무엇으로부터? 기존의 생각을 창의적인 방식으로 결합함으로써 새로운 생각들이 나온다라고 믿었던 조한슨은 recommend 권고하고 있다 이런 얘기야. recommend는 동명사의 목적으로 취해줘. 조심하고. utilize는 이용하다, 활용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러면 mix of 하면 조합이 되겠죠? 다양한 배경과 경험과 expertise는 전문 지식이야. 전문 지식. In staffing 하면은 직원 배치가 되겠지? 직원 배치. staff에서 ing가 된 거니까. 자, 그러면 직원 배치에 있어서 자, 다양한 그런 배경과 경험과 전문적 지식을 서로 혼합하여 혼합한 것을 이 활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다 그런 얘기지. 뭐뭐 하기 위해서 bring about은 야기하다 그런 뜻이죠. 야기하다, 발생시키다. 최고의 가능한 해결책과 관점과 혁신을, 비즈니스에서의 혁신을 야기, 발생시키기 위해서. 자, generate로 바꿀 수 있겠고, 그 다음에 trigger 이렇게 또 바꿀 수 있어. 자, 이런 것을 야기하도록 하기 위해서 직원 배치에 있어서의 배경과 경험과 전문적 지식을 혼합하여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다는 얘기야. 크게 어려운 점은 없죠? 자, 그 다음에 33번 보도록 할게요. As much as, 여기에서는 또 우리가 이제 그 화석을 통해서 모든 걸 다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화석도 중간에 또 단절되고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화석이 다 말해주진 않는다고 하는 그러한 글이 되겠습니다. 자, as much as는 뭐뭐만큼이나 그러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만큼이나 뭐뭐함으로써 화석을 살펴봄으로써 by ing 뭐뭐함으로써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만큼이나 to 하는 것은 중요하다. 가주어 진주어죠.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것은 중요하다.
They는 화석들이야. Fossils. 자, 이 화석들이 이런 얘기지. 이 화석들이 seldom은 거의 뭐뭐 않는 이런 뜻이지. 거의 뭐뭐 않는 부정적 개념이야. 전체 이야기를 다 말해주진 않는다라는 걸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Things, 자, 생물체들이라는 얘기지. 생물체들은 단지 fossilize는 화석화하다라는 얘기야. 화석화하다. 특정한 어떤 조건 하에서만 화석화될 뿐이다 라는 얘기지. 자, 오늘날의 곤충 그 군집이 되겠죠. 커뮤니티 함께 모여있는 것인가. 곤충들의 군집들은 highly 꽤 이런 얘기야. 꽤 다양하다라는 얘기야. 열대 우림지대에서. 그러나 최근의 화석의 기록은 capture 하면 이건 담아내다 이런 뜻이야. 포착하다, 담아내다. Little니까 부정적 개념이죠. 이러한 다양성을 거의 담아내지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야. 자, 여기서 이런 거 빈칸 채우기 조심하고. 자, 다시 말하면 최근의 화석을 봐도 이렇게 다양한 그 곤충들의 군집들의 어떤 생활성을 엿볼 수는 없다는 얘기야. 다시 말해서 이 화석이 모든 거 다 말해주진 않는다는 얘기지. 자, 많은 생물체들은 consume은 원래 섭취하다, 먹다, 소비하다 이런 뜻인데 수동태니까 많은 생물체들은 전적으로 잡아먹히기도 하고 또 decompose면 분해되다 이런 뜻이지. 분해되다. 빠르게 분해된다. 언제? 그들이 죽게 되면. 그러니까 화석이 남아있질 못하게 되는 거지. 따라서 there may be no fossil record at all. At all은 부정어와 더불어서 전혀 화석 기록이 남아있지 않을 수도 있다. 중요한 집단에 대해서. 자, 그리고 그것은 a bit 하면 약간 다소 이런 뜻이야. 다소. 약간 유사하다는 무엇과 가족의 사진 앨범과도 너무나도 흡사하게 닮았다는 얘기지. 자, 아마도 when you were born, 당신이 태어날 때 부모들은 많은 사진을 찍어. 그러나 over the years, 세월이 흐르면서 그들은 사진을 찍는데 이따금씩 찍어. 그죠? On occasion 이런 뜻이지. 이따금씩 찍는다. 그리고 때때로는 그 가족 부모들은 너무나도 바빠서 forget, 뭐뭐 할 것을 잊어버리는 거야. to 조심하고. 미래적 개념이죠. 뭐뭐 할 것을 잊어버린다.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는 일을 아예 깜빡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다. 그런 얘기야. The very few of us, few는 부정적 개념이니까 우리들 중 누구도 따라서 완전한 사진에 대한 우리 삶에 대한 완전한 사진 기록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이것처럼 화석도 완전한 기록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얘기야. 어느 특정한 시대에는 화석이 많이 존재하지만 그렇지 않은 시대에는 화석이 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화석은 are just like that. 그와 같다 그런 얘기야. 화석도 사진 앨범과도 같다. that은 여기서 가족의 사진 앨범이지. 때때로 you get clear, very clear picture of the past. 과거에 대한 명확한 모습을 사진을 가질 수 있지만 반면에 또 어떤 때에는 There are big gaps, 커다란 격차가 존재하고 화석도 역시 어느 특정한 시대에 많이 발생하고 어떤 때는 존재하지 않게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커다란 격차가 있게 되고 당신은 알아챌 필요가 있다. 그리고 자, 그것이 그 격차가 무엇인지를 알아챌 필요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화석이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지만 이 화석은 우리 가족의 앨범 사진과 마찬가지로 연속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한때는 존재했다, 한때는 존재하지 않았다. 또 이 화석 기록이 모든 걸 다 말해줄 수는 없다. 우리가 가족 사진을 여러분들이 찍히지 않는 사진이 있을 수 있고 또 가족 사진에 남겨지지 않은 기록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